안녕하세요 여러분, 쨍아리네 김쨍아리입니다. 오늘은 서서하는 운동, 등과 상체라인 운동을 준비했는데요. 그럼 모두 같이 운동해보러 고고싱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여러분 오늘 저랑 같이 서서 하는 등 상체 운동을 해보실 건데요. 그럼 첫 번째 동작부터 진행하도록 할게요. 첫 번째 동작은 스쿼트를 할 건데요. 이번 스쿼트에서도 등에 조금 힘주는 방법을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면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. 기본 스쿼트를 하게 되면 보통 이렇게 상체가 앞으로 훅 무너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. 저도 그랬고요. 이거를 조금 세울 건데 세운다고 해서 허리가 이렇게 젖혀진 상태로 이렇게 스쿼트를 하는 것이 아니라 허리를 휘지 않고 이렇게 하면 허리 다칠 수 있어요. 허리 아파요. 일단 숨을 후 뱉으면서 갈비뼈를 쭉 모아주세요. 그 상태 그대로 어깨 펴시고 등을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조인다고 생각을 해주세요. 이렇게 조이는데 대신에 이렇게 갈비뼈가 벌어지지 않게, 등은 더 조이는데 갈비뼈는 안 벌어지게. 이게 그냥 조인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등 근육이 이렇게 조여져서 앞으로 쭉 나간다 생각하시면 좀 더 좋아요. 이 상태 그대로 스쿼트를 하는데요. 이 상체를 그대로 가져가기 때문에 많이 못 내려갈 수 있어요. 그래서 반 스쿼트만 진행을 할 거예요. 호흡 잡아주시고 등 더 펴주시고 등 조여주시고 손은 편하게 뭐 이렇게 이렇게 anything <laughs> 해주시면 되고 열 개만 가보도록 할게요. 턱 넣으시고 어깨는 펴시는데 갈비뼈는 닫아주시고 무릎은 살짝 앞으로 나와도 괜찮아요. 상체에 좀 더 집중할게요. 시작! 천천히 하나, 다시 둘, 상체 최대한 서 있는 그대로 내려갈 수 있도록 내려가면서 더 조이세요. 등 근육은 더 조여주시고 셋, 다시 한번. 네, 어려우신 분들은 허벅지 살짝 손가락 이렇게 대보세요. 더 잘 설 거예요, 상체가. 다섯, 여섯, 조이고 조이고 배, 등, 일곱, 여덟, 두 개.
마지막 열. 네, 좋아요. 자, 그럼 이제 두 번째 동작을 해볼 건데요. 두 번째 동작은 Y 스쿼트예요. 똑같이 스쿼트를 진행을 할 건데 이번엔 Y. 손을 양쪽으로 Y 이렇게 들어서 스쿼트를 하면서 Y 했다가 다시 내렸다가 Y자로 이렇게 들었다가 내렸다가, 코어와 오늘은 등이 중심이기 때문에 여기 호흡 닫아주시고 똑같이 아까처럼 자세를 취해주시는데 이렇게 해서 등이 더 효과적으로 쫙 조여질 수 있게끔 호흡은 좀 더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더 풀어지니까 더 힘을 주시면 돼요. 힘이 더 들어갑니다. 뒤, 앞 전부 다. 이렇게 Y 했다가 간혹 너무 유연하셔서 요 Y 형태가 이렇게 넘어가실 수 있어요. <laughs> 요건 안 되고요. 딱 여기까지만 선을 지켜서 해주시는 걸 권장드리고요. 자, 손 차렷! 그 상태에서 스쿼트 갑니다. Y 스쿼트. 시작! 하나, 배 힘, 등 더 조여주세요. 등 앞으로. 둘, 한 번 더. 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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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. 셋, 등, 등을 조여요. 넷, 등 근육이 앞으로 뽑아져 나오는데 배는 닫혀 있어야 돼요. 다섯, 여섯, 여섯, 으짜, 여섯. 으짜가 왜 나왔지? 일곱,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일곱. 팔 다시 들고 배 힘주시고 등 조여주시고 여덟, 두 개, 시선 앞에 등 조여주시고 등 더 앞으로 배, 배, 배 힘. 아홉, 마지막 열. 좋습니다. 어우, 저도 알이 막 배길 것 같은데요. <laughs> 자, 그 다음 세 번째 동작으로 넘어갈게요. 짠! 이번에는 제가 덤벨을 준비했는데요. 없으신 분들은 맨손으로 하거나 물병 같은 거 가볍게 쥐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데드리프트를 할 거예요. 덤벨 데드리프트. 네, 그 사이에 덤벨 타이트 데드리프트라고 이름 붙여볼게요. 등에 집중해서 데드리프트를 할 건데 요렇게 내려갔다가 요렇게 올라오는 게 데드리프트죠. 이 상태에서 이번에는 덤벨을 우리가 허벅지에 찰싹 붙일 거예요. 찰싹, 찰싹. 그런데 덤벨이 몸을 굽혀서 내려가는 동안 허벅지에서 떨어지지 않아요.
했다가 덤벨이 허벅지를 스쳐서 다시 올라옵니다. 대신 이때 똑같이 코어 닫아주시고 등 열어서 조여주시고 닫고 뒤에도 조이고 요거를 같이 하면서 그 상태를 유지하면서 데드리프트를 할 건데, 이걸 진짜 만약에 잘하게 되면은 덤벨이 허벅지에 밀착되는 정도가 아니라 덤벨은 허벅지를 밀게 돼요. 이게 이쪽 방향으로. 허벅지는 그대로 내려갔다 올라왔다만 하게 되는데 덤벨은 내 다리를 미는 거예요. 왜냐면 등을 조이니까. 그런 느낌을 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것도 열 개 해보도록 할게요. 덤벨이 내 허벅지를 쭉 누른다. 이게 자국 날 것처럼 막 패일 것처럼 내가 이걸 눌러버리겠다 생각하시고 등을 조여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자, 준비 가도록 할게요. 시작. 덤, 쭉 내려갔다가 등 조여주시고 코어 잡아주시고 하나, 허리가 꺾이시면 안 되세요. 허리가 꺾이면 허리가 아파요. 자, 둘, 등 조이고 배 조이고 배 벌어지지 않게 덤벨은 눌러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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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요. 둘, 그다음에 셋, 덤벨 눌러서 배 조이고, 그다음에 넷, 배를 더 조이고 등을 조여서 등 근육이 앞으로. 넷, 시선 앞에 등을 계속 조여주세요. 다섯, 등 조이고 배 조이고. 여섯, 등을 더 조여주세요. 배. 일곱, 여덟, 두 개 남았죠? 덤벨이 눌러요. 다리를. 아홉, 마지막 덤벨이 다리를 쭉 누르고 등을 조이고 올라오세요. 야, 네, 이렇게 세 번째 동작 맞춰봤고요. 네 번째 동작으로 넘어갈 건데요. 그대로 이용할 거예요. 덤벨이 이번에는 앞으로 옵니다. 앞으로 온 상태에서 뒤로 다리 한 다리를 보내서 런지.
반대발 런지를 진행할 건데요. 기본 코어 잡는 건 똑같아요. 여기 힘이 부족하면 이렇게 젖혀지거든요. 이거 세워주시고 이거를 붙이지 말고 띄워주시고 이 상태. 그래서 다리 운동을 하는 동안 이게 계속 유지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서 있을 때도 편하게 서 있는 것이 아니라 배 집어넣고 여기 닫아주시고 등 조여주시고 그대로 오른발부터 갈 거고요. 열 개 갈게요. 준비 시작. 많이 안 앉아도 돼요. 하나, 보폭 작아도 돼요. 둘, 배에 집중하시고 등에 집중하시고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배, 배, 배. 등 조여서 앞으로. 아홉?
No!
맞나?
God, please, no! No! No!
아홉. 마지막 열. 좋습니다. 내려주세요. 자, 일단 손 한번 털어주시고 숨 한번 쉴게요. 네, 여러분 오늘 저랑 같이 서서하는운동, 등과 상체라인 운동을 해보셨는데요. 혹시 보시고 시도해보신 분들은 댓글로 인증 남겨주세요. 그럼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에 또 더 유익한 운동이나 스트레칭 영상들 들고 올게요. 그럼 모두 쨍쨍한 하루 보내세요. 안녕!